Welcome
떠난 거야.
Select your hero.
와우. 와, 레벨 보소?
아, 좋겠다. 아, 야,
와, 개높다.
나는 정모야 말레바스.
어?
말레바스.
아, 맞아. 제 골드 그 사람 말렙이던데?
이거 뭐지? 별 다섯 개예요. 레벨 이십 몇인데도 나이가 다 생겨요.
아, 진짜? 그 골드 그 사람 만렙이더만.
어, 근데 이거 패치 안 하나?
아, 오른쪽으로 같이 들어갔으면 안 되나?
모르겠다.
선생님도 형 뭐라고 뭐하는 거야?
뭐, 뭐, 왜야? 존나.
나 진짜 진짜 많아.
Attackers incoming in thirty seconds.
그래, 그게 씨발 그걸로 할 거야.
아, 네.
힐 좀요, 씨부럴.
아니, 그게 더.
와우.
힐이 너무 짜다.
Five, four, three, two,
겐지 개피잖아. 겐지를 맞춰라 형.
Attackers incoming. Defend objective A.
어, 화이팅. 화이팅.
그냥
겐지 컷, 컷, 컷. 뭐야, 깜짝이야. 아, 나 겐지 잡았는데 우리 겐지 보고 또 반응했네.
아, 힐 좀. 겐지 나만 때려 형.
뭐야, 잘 막았네.
죽어라 이씨. 왼쪽 바스. 형 왼쪽 바스. 형. 시프트 없어?
오버워치 가서 아.
아! 뭐야, 아씨.
You'd best head for the hills. I'm on fire.
이런 미친.
못하나. 바닥이 아니라.
아!
아, 태국이네.
마, 들어와, 들어와.
아, 맞네.
안돼! 섬광 빠진 맥크리는 주면 뭐하냐? 야, 주면 뭐하냐? 좀! 야! 아! 와, 뭐야, 우리 케어 뭐야? 아니, 슈발!
야, 위에 리퍼.
아, 좀 들어와, 미친 새끼들아.
와, 우리 팀 케어 뭐야?
못 들어간다고.
만년, 만년설님, 개잘하네요. 뭐야, 어디야, 어디야, 누가 때려, 누가 때려. 일로 와, 이 떼끼야. 누가, 누가. 뚝배기?
아, 또 죽었어?
한, 한, 디바! 피!
안 하네.
아, 위에는 리퍼가 자꾸 온다고.
아, 막혔잖아, 형.
위에
Just a matter of time.
필이 안 나와, 필이.
잘 봐, 야, 잘 봐.
들어가야지 킬 나지.
여기 뒤에 트레 오거든?
왜 들어오지도 않는데. 딜러만 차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탱커가 들어와야지, 씨발.
여기 트레가 숨어있어. 있을 거야. 말이 안 되지, 없으면.
야, 육, 야, 여섯 명 끌어모았다, 이거.
Now, hold on. Who's got the hot hand?
나 여기 있어, 맨, 맨수님.
얘 살려줘.
어, 누가, 누가, 누가 불러와, 누가.
Oh.
아니, 매트릭스, 에바야! 야, 야, 치지마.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일로와! 아, 하이눈, 나 힐 좀, 나 힐 좀, 나 제발! 아! 뚝배기?
Oh there. Ain't no stopping me.
아! 아! 아!
너무 안 들어가.
아! 아, 미안! 아, 미안! 아!
가자고.
뭐 안 간다냐, 이씨.
가자고.
어, 나이스!
뭐 먹지?
아, 겐지 트롤. 겐지 트롤.
아, 부대찌개 먹자.
용검, 용검, 용검.
근데 우리가 뭐?
나이스.
형, 형 점점 있잖아.
뭔 소리야, 내가 삼금인데 내가 캐리했지.
왜?
Score zero zero.
방금 킬거 아니야?
야, 나 어제는 진짜.
아, 원래 이상형이면 돼야 돼요. 돼야 돼? 어, 돼야 돼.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실프 형이 실프 알지? 어. 나랑 사람 똑같은데 이건 똑같은데
형. 왜 정치?
어?
왜 정치?
뭐, 나 삼금 맞아.
그러니까 왜 상금이랑 정치하냐고.
A 완막했는데?
파이팅.
난 다 쨌다.
형 빨리 잤잖아.
네.
좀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
와, 할리우드 에이에스비 완막하고 kill 사십, 사십일 kill 했다고?
열한 시.
아, 이거 봐야 돼.
헌, 진짜.
왜요? 왜요?
One shot, one kill.
존나 웃기네. 트랙 컷. 메르시 컷. 겐지 컷. 질풍 컷. 컷. 못 맞췄고 나 무빙으로 피했고 표창 하나도 안 맞죠? 다 피하죠? 잠깐만, 야타님, 야타님 저 잠시 야타 좀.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티릭. 컷, 컷.
One shot, Five, four, three, two, one. Attack commencing.
아, 이거 우리 윈스턴이 가려서 못 잡았어. 솔저 컷, 컷, 컷. 오리사 필이야! 야, 야, 야. 아!
This is my will. Je ne vais plus te lâcher.
이거 A 완막당할 각인데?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 이거 못 맞췄다고? 큰일, 큰일.
솔저 한 피! 솔저 피! 가자!
Time to get
가자!
Sometimes I'm not sure why I even bother.
캐리어.
Play of the game. Double kill. Triple kill.